안 되겠다. 이번 협상은 생각할수록 손해다. 재파업을 시작하겠다. 최근 삼성 공장에서 일어난 인도 노동자의 파업이 마무리되나 싶더니 인도 노동자들은 협상이 완료되자마자 다시금 파업을 일으켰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에 질려버린 삼성이 공장 철수를 선언하자 인도 전역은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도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 출신의 샤시라고 합니다. 저는 인도 기획재정부에서 일하고 있고 인도 경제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정말 제가 살아온 역사상 가장 바쁘고 정신없는 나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인도 현지의 삼성공장 파업 때문이었죠. 사실 인도 정부 입장에서는 이러한 인도 노동자들의 삼성공장 파업에 대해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삼성 입장에서는 인도의 노동력이 반드시 필요할 거고 결국에는 인도 노동자에 대한 임금과 복지를 올려주는 쪽으로 상황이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삼성은 정말로 인도 공장을 전면 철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황급히 삼성과 인도 노동자를 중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이 인도에서 철수한다면 이건 피차 좋을 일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결국 정부가 나선 끝에 노동자들의 휴가 일수와 가족 행사 일수를 늘리고 임금도 소폭 손보는 걸로 합의를 하게 되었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였습니다. 분명 합의는 완료되었고 파업을 하던 인도 노동자들은 다시 공장으로 복귀했지만 그러한 복귀는 얼마 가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파업을 하던 대다수는 복귀한 지 며칠 만에 다시 공장에서 빠져나왔고 추가적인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파업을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인도 노동자들은 기존의 요구대로 2배의 임금 인상과 추가적인 유급휴가, 그리고 각종 상여금까지 요구했는데요. 사실 이건 인도 현지 기업의 공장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입니다. 만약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일단 공장 관계자들은 곤봉부터 들며 폭력으로 파업을 중지시키거든요. 그러나 인도 다국적 기업들 중 노동자들에 대한 최고 대우를 보장하는 한국 기업들에서만 자꾸만 이러한 마찰이 생기는 것을 보면 아무래도 인도 노동자들은 좋은 대우를 해줄수록 더욱 기고만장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에도 삼성 측이 정말로 인도에서 철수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인도의 질 좋은 노동력과 발전 잠재력을 고려해본다면 그냥 삼성이 인도 노동자들의 추가 요구까지 들어주는 편이 이득이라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러나 삼성은 충격적인 결정을 내리더군요. 삼성은 결국 인도에서의 전면 철수를 선언했고 실제로 공장단지를 전면 철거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당연히 인도 정부 입장에서는 매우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인도 정부는 삼성 공장에서의 인도 노동자들의 파업에 따른 임금 인상을 이용해서 인도의 세수 확보와 내수경제 활성화뿐만 아니라 삼성이 가져다주는 각종 지역경제 활성화의 혜택까지 전부 누리기 위해 인도 노동자들의 파업을 방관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삼성이 정말로 인도에서 빠져나가겠다니 이건 국가 비상상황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인도 통계청에 따르면 만약 삼성 공장이 인도에서 철수할 경우 이에 따른 직간접적인 영향을 모두 고려한다면 인도는 GDP의 최대 5%까지 급감할 수 있는 경제 괴멸 상황에 빠질 수 있는데요. 세계 최대 스마트폰 제조 공장 중 하나인 삼성 노이다 공장만 해도 7만 명의 직접 고용 근로자가 근무하고 있고 심지어 삼성은 공장 라인 근로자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엔지니어, 물류회사, 유지보수 직원, 서비스 제공업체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의 모든 공장 일자리마다 공급망, 운송, 외식, 지역 소매 부문에서 거미줄처럼 상당한 간접 일자리가 추가로 창출되므로 이를 전부 고려한다면 삼성의 철수는 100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사라질 거라는 말과 다름없었죠. 심지어 공장 주변의 레스토랑, 운송 서비스, 소매점과 같은 비즈니스는 공장 근로자의 수입과 공장 운영으로 발생하는 이익에 크게 의존하는데 만약 삼성 공장이 폐쇄되면 지역 서비스 수요가 급감하여 수백 개의 중소기업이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즉 삼성의 철수는 삼성 공장이 위치해 있던 지역은 그 즉시 19세기쯤으로 돌아가서 지역민들은 풀만 뜯어먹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뜻하고 이러한 불황은 인도 중심부까지 스멀스멀 잠식해 들어가서 결국 인도의 전체적인 경제 성장을 완전히 저해할 것임을 의미했습니다. 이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악몽 같은 일이었고 저는 그 즉시 머리를 감싸쥐며 인도 노동자들의 탐욕과 인도 정부의 안일함에 탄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약과일 뿐이었어요. 삼성 공장의 철수 선언과 동시에 일어나서는 안 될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건 바로 삼성이 전면 철수 선언을 하자마자 삼성을 따라 들어왔거나 혹은 들어올 예정이었던 글로벌 대기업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철수를 선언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애플과 애플의 공급업체인 폭스콘과 위스트론이었어요. 특히나 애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위스트론은 인도 카르나타카에 공장을 지었지만 2020년에 폭력 시위가 발생해서 큰 피해를 입는 등 인도 노동자들에게 많이 되었던 차였기에 이들은 줄곧 눈치를 보다가 삼성의 철수 선언을 보고 이때다 싶어 인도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애플 또한 삼성은 이미 의료, 통근버스 제공, 성과금 지급 등 경쟁력 있는 임금과 복리후생을 제공했지만 인도 근로자들은 계속해서 상당한 인상을 요구하고 있다며 이러한 파업은 선례가 되어 언젠가는 자신들도 인도 노동자들에게 높은 임금과 복리후생을 제공하게 될 거라며 질색을 했는데요. 따라서 애플에 있어 인도는 제조 허브로서의 매력이 전혀 없게 되었고 인도에서의 공장을 전면 철수하겠다며 충격적인 선언을 해왔습니다. 이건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도대체 삼성이 뭐길래 삼성의 콧바람 한 번에 애플까지 뛰어든다는 말인가요? 그러나 가장 절망적이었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애플처럼 인도에 이미 공장을 설립한 다국적 기업들뿐만 아니라 인도에 신규적인 공장을 건설하려고 논의를 진행하던 글로벌 기업들마저 삼성의 철수를 보고 계획을 전면 취소해왔기 때문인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테슬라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인 테슬라는 인도의 제조 공장을 설립하기 위해 인도 관리들과 긍정적인 논의를 진행해왔는데요. 하지만 삼성 공장의 노동 불안이 고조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어요. 테슬라 측은 삼성 공장의 인도 근로자들이 파업 기간 동안 낮은 생산성과 열악한 근무 윤리를 보였다며 큰 실망감을 내비쳤기 때문인데요. 이들의 보고서에 따르면 인도의 많은 근로자가 삼성이 추가 보상을 제공했음에도 의도적으로 생산량을 늦추고 과도한 휴식을 취하며 초과 근무를 거부하는 등 책임감 없는 행동을 한 것으로 나타났다며 유감을 표하더군요. 결국 테슬라는 인도의 공장을 건설하려던 계획을 취소하기로 결정하고 대신 더욱 높은 생산성 수준을 유지하는 인도네시아로 초점을 옮겨버렸습니다. 테슬라는 자신들의 비즈니스 모델은 비용을 낮추기 위해 고효율 생산 라인에 의존하고 있는데 삼성 공장의 인도 근로자들의 나태하고 고약한 행동을 보니 도저히 테슬라의 엄격한 생산성 기준을 충족할 수 없을 것 같다며 등을 돌렸죠. 인텔과 아디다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선도적인 글로벌 반도체 제조업체인 인텔은 글로벌 공급망 다각화 전략의 일환으로 인도의 칩 제조 공장 설립을 고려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번 삼성 사태로 인해 인도 노동시장의 불안정성과 인도 정부의 책임감 없고 기업 친화적이지 않은 대응에 큰 실망을 했다며 보다 안정적인 노동 조건을 갖춘 말레이시아로 눈을 돌리겠다는 뜻을 밝히더군요. 글로벌 스포츠웨어 대기업인 아디다스 또한 인도의 대규모 인력풀과 성장하는 소비자 시장을 활용하여 인도에서 제조 기반을 확장할 계획이었으나 삼성 파업 사태 이후 인도에서의 높은 사업 운영 비용 문제와 함께 노동 불안으로 인해 확장 전략을 재고한다는 뜻을 밝히더라고요. 그리고 방금 전 아디다스는 보다 유연한 노동 정책과 낮은 제조 비용으로 유명한 방글라데시와 캄보디아로 생산 계획을 옮기기로 결정했죠. 이들은 공통적으로 삼성과의 공정한 협상에도 불구하고 인도 노동자들이 여전히 비협조적이고 책임감이 없으며 이는 생산 지연과 비용 초과로 이어질 수 있다며 노동시장은 인도 말고도 더 좋은 선택지가 많다며 고개를 가로저었는데요. 결국 인도는 삼성 하나만 잃은 것이 아닌 기존의 큰손들과 잠재적인 고객들까지 전부 다 잃게 된 거였습니다. 이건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만약 인도 내의 글로벌 대기업들이 전부 빠진다면 인도는 복구 자체가 불가능한 괴멸적인 피해를 입게 되거든요. 일단 애플 및 애플 공급업체들만 해도 삼성처럼 엄청난 숫자의 인도 노동자들을 고용하고 있는데요.
인도 통계청에 따르면 애플 공급업체인 폭스콘과 위스트론 등의 업체만 해도 수만 명의 직원을 고용하여 아이폰 및 기타 전자제품을 생산하고 있고, 애플 및 애플과 관련한 기업들이 철수한다면 인도는 전자, 자동차, 기술 제조 부문에서 50만에서 100만 개의 직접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물류, 운송, 식품 서비스, 유지 보수, 공급망 운영과 같은 지원 산업에서 창출되는 간접 일자리를 포함한다면 전체 공급망과 지역 경제가 붕괴되면서 200만에서 300만 개의 간접 일자리가 추가로 사라진다고 발표했죠. 즉, 일자리가 400만 개가 순식간에 공중분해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사실상 인도 노동자 가족들의 파산을 의미하기에 수천만 명의 인도인들이 길거리에 나앉게 된다는 뜻이었어요. 하지만 더 절망적인 점은 이건 그저 애플 하나의 기업에서 비롯된 피해이므로 다른 글로벌 기업들까지 합친다면 피해는 훨씬 더 극심해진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정말 소름 돋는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인도는 세계 최대 규모의 해외 직접 투자 수혜국 중 하나로 많은 글로벌 기업이 제조 공장과 기술 허브를 설립하고 있다는 거였는데요. 그런데 이들 기업이 전부 철수해버린다면 해외 직접 투자 유입이 크게 감소하여 인프라 프로젝트, 산업 성장 및 기술 발전에 사용할 수 있는 자금이 메말라버릴 게 분명했습니다. 2022년 인도는 약 840억 달러의 해외 직접 투자를 유치했는데 만약 글로벌 대기업이 철수하면 인도는 연간 400억 달러 이상의 잠재적 투자 손실을 입는다는 통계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하필이면 인도에서 철수한다는 기업들이 해외 직접 투자의 상당 부분을 담당하고 있기에 이러한 대기업들이 철수하면 향후 프로젝트와 확장이 중단되어 인도는 그야말로 괴멸을 넘어서 미래에 대한 희망조차 사라지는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조 허브로서 인도의 글로벌 이미지에도 상당한 피해를 입히겠죠. 글로벌 제조 허브가 되겠다는 인도의 야망은 향후 경제성장에 매우 중요한데요. 글로벌 기업의 철수는 다른 잠재적 투자자들이 인도에서 사업을 설립하는 것을 막을 것이므로 이는 세계의 공장이라는 인도의 정체성마저 뒤흔들게 될 것입니다. 미래 프로젝트로 인도를 고려하던 기업들은 이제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와 같은 국가에서 대안을 모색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면 인도 경제는 고꾸라지며 회복 원동력을 완전히 상실하고 말게 분명한데요. 인도는 더 나은 노사관계, 유리한 비즈니스 정책, 효율적인 인프라로 인해 이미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더 매력적인 대상이 되고 있는 동남아 국가의 경쟁 우위를 빼앗길 것이고 인도 통계청은 이러한 미래 투자 손실을 5년간 1,000억 달러로 예상했습니다. 그야말로 삼성공장 파업이 가져온 나비 효과는 인도 전역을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는 것입니다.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갔습니다. 도대체 삼성이 뭐길래 다른 대기업들마저 전부 인도를 빠져나간다는 건가요? 물론 삼성이 글로벌 대기업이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삼성은 그저 평범한 글로벌 기업 중 하나일 뿐입니다.
다른 기업들에게 영향을 줄 정도의 기업이 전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철수 준비를 하고 있는 애플 공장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삼성과 애플은 경쟁 관계에 있는 회사인데 도대체 왜 경쟁 상대를 따라가는 바보 같은 짓을 하냐며 거의 따지듯 물어보게 되었는데요. 그러자 애플 관계자는 충격적인 말을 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삼성은 분명히 애플의 경쟁사죠. 그리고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삼성이라는 기업에 대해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삼성은 근로자들에게 매우 관대한 정책과 복지를 제공하는 것도 알고 있죠. 한국은 근로자의 권리, 공정한 임금, 안전한 근무 조건을 우선시하는 진보적인 노동법으로 유명하며 삼성, 현대, LG와 같은 한국 기업들은 국내든 해외든 인력에 관한 한 지속적으로 높은 기준을 유지해왔습니다. 이건 인도 기획재정부에서 일하는 당신이 더 잘 알지 않나요? 인도 내 한국의 기업의 공장 단지를 좀 보세요. 다국적 기업 중 유일하게 한국 기업들만 공장 주변에 인프라를 건설하며 현지인들과 상생하고 있잖아요. 삼성만 해도 공장 주변의 도로, 학교, 병원 등의 인프라를 건설해주며 인도 현지인들을 돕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나라가 현지에 이런 돈 낭비를 한단 말인가요? 심지어 한국 기업들은 부품 수급도 전부 인도 기업을 이용해주며 인도의 지역 경제에 큰 보탬이 되어주고 있죠. 인도인들은 왜 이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일단 애플만 해도 인도의 기업을 이용하지 않고 전부 애플이 지정한 기업들과만 거래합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저렴한 인도 노동력을 사용하기 위해 인도에 공장을 지은 것이고 인도가 발전을 하든 말든 관심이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이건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아무도 인도 현지인들의 삶에는 관심이 없죠. 하지만 한국만은 전혀 다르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 기업에서 파업이 일어나다니 저는 이것만 봐도 인도인들은 애플 공장에서도 무조건 파업을 일삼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한국 기업들과는 달리 미국 기업들은 현지 노동자를 돈으로만 보는데 한국 기업에서 파업을 하는 인도 노동자들이라면 언젠가는 미국 공장에서도 파업을 하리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지 않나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남의 나라의 미래를 위해 호의를 베푼 한국을 배신한 인도를 보니 인도가 얼마나 신의를 가볍게 여기는 국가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개인주의가 극심한 미국이라도 이 정도로 뻔뻔한 행동은 하지 않거든요. 미국인이자 공장의 이익을 책임져야 하는 제가 학을 뗄 정도면 인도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듯 뒤통수를 아무렇지도 않게 치는 나라에서 장기적인 사업이나 우호관계를 기대하긴 어려우므로 애플은 인도에서 전면 철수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애플 관계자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부끄럽지만 그의 말에서는 틀린 점을 전혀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 삼성은 그 누구보다 인도 현지인들의 복지에 힘써줬고 이는 다른 한국 기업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나 인도 노동자들은 그런 한국 기업을 상대로 파업과 추가적인 파업까지 일삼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처참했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뒤이어 이어진 테슬라 관계자와의 회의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죠. 테슬라가 왜 삼성을 따라 인도 계획을 전면 취소했냐고요? 그걸 몰라서 묻습니까? 한국 기업들은 특히 전자, 자동차, 조선과 같은 분야에서 글로벌 혁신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이들은 기술 발전, 효율적인 경영, 안정적인 노사관계로 글로벌 대기업의 존경을 받고 있죠. 그리고 한국은 파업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나라라고 알고 있는데 한국 기업들은 이러한 파업을 하도 많이 겪다 보니 이제는 분쟁을 우호적으로 해결하고 근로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노련한 대응 능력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도 인도에서는 몇 개월이나 파업을 막지 못하다니, 심지어 인도인들은 협상 이후에도 곧바로 재파업을 시작하다니, 이건 인도인들은 말이 안 통하는 욕심 많은 사람들일 뿐더러 인도는 정부 자체가 꽉 막히고 기업 친화적이지 않다는 것을 뜻합니다. 아니, 애초에 삼성 같은 잘 관리된 기업에 대한 파업을 하는 것 자체가 인도는 정상적인 국가가 아니며 기업을 지원하고 유지할 수 있는 정치적 안정성과 법적 프레임워크, 노동 정책이 형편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테슬라 입장에서는 삼성과 같은 최고의 글로벌 기업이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것이 큰 힌트이자 깨우침으로 작용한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삼성은 제 생각보다도 국제적으로 훨씬 더 신뢰받고 존경받는 기업이었고, 이런 기업에게 함부로 대했다는 것은 그 엄청난 여파를 고스란히 감당해내야 한다는 것을 뜻했죠. 그렇게 저는 힘없이 마지막 회의를 진행하기 위해 애플의 공급 업체인 폭스콘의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정말 예상치도 못한 대답을 듣게 되었어요. 저희가 왜 삼성을 따라 나가냐고요? 그거야 지금이야 애플과 함께 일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삼성과 함께 일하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애플은 미국 기업답게 조금이라도 이익에서 벗어난다면 그대로 다른 협력사를 구하곤 하지만 한국은 신뢰를 기반으로 관계를 구축하며 특히나 한국 기업들은 수십 년 동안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제공하거든요. 그리고 한국과 함께 일할 수 있다면 그건 우리 회사의 미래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일단 한국은 많은 현대 산업의 중추인 반도체 생산의 글로벌 리더고 이는 한국이 아직도 매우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삼성과 SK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은 전 세계 메모리칩 시장을 장악하고 있으며 전 세계 디램 및 낸드 플래시 메모리 공급의 70% 이상을 장악하고 있죠. 첨단 제조 역량은 또 어떻고요? 반도체를 넘어 소비자 가전 및 자동차 기술 분야에서의 한국의 리더십은 한국을 글로벌 제조 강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삼성과 LG와 같은 기업들은 스마트 기기, AI, 5G 기술의 경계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고 이러한 한국 기업과 함께 일한다는 것은 더 큰 부가가치와 더 나은 미래를 뜻하죠. 물론 한국은 절대로 고꾸라질 일이 없다는 것도 매우 매력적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연간 6천억 달러 이상의 수출을 기록하며 세계 7위를 차지하고 있는 세계 최대 수출국 중 하나거든요.
이러한 글로벌 무역에서의 강력한 입지는 자동차, 전자, 조선과 같은 주력 산업에 의해 주도되고 있으며 한국은 국제 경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할 수 있죠. 한국이 이 정도로 대단한 시장인데 어떻게 저희가 한국과의 관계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언젠가는 삼성과 함께 일하게 될 수도 있을 텐데 말이에요. 저는 한국이 이 정도로 막대한 국제적인 영향력을 가진 국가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인도가 삼성을 상대로 배짱을 부렸던 건 완전히 미친 짓이었고 삼성은 인도라는 시장이 필요해서가 아닌 그저 인도에게 자비를 베풀어주며 파업을 참고 있던 거였습니다. 아무튼 이 충격적인 사실을 인지하게 된 저는 부랴부랴 삼성에 매달리기로 했습니다. 저는 철수 준비를 하고 있는 삼성 공장에 찾아가서 관계자 회의를 열었고 겨우 삼성 관계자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어차피 삼성도 인도가 없으면 공급망이 줄어서 큰 손해가 아니냐며 서로의 이익을 위해 제발 현명한 선택을 하자고 빌다시피 요청했어요. 이대로라면 인도 경제는 다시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침체되고 말 것이고 삼성만 다시 돌아오게 한다면 다른 글로벌 대기업들도 돌아올 거라 믿었거든요. 그러나 삼성 관계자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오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죠? 삼성은 이제 더 이상 인도가 필요 없습니다. 삼성은 이미 베트남에 대인 적이 있고 그때의 경험 덕분에 안정적인 시장으로 공급망을 다각화해 놓았거든요. 그리고 인도 노동자들이 파업을 시작했을 때도 인도 정부의 나몰라라식의 책임감 없는 태도를 보고 상황이 이렇게 되리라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하고 있었죠. 동남아 국가들을 좀 보세요. 인도네시아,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삼성 공장은 어디에나 있고 덕분에 인도 공장이 멈춘다고 해도 전혀 차질 없는 공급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과 인도의 차이점이 뭔지 아시나요? 그건 바로 정부 차원에서 오히려 파업 노동자를 지원하며 다국적 기업들의 돈을 빼먹으려는 인도와는 달리 이들 국가들은 자신들이 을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알고 자신들의 국가의 공장을 지어주려는 기업들에게 세금 감면 등의 특혜를 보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도 노동시장은 예상치 못한 파업과 합의가 이루어진 후에도 분쟁이 장기화되는 등 매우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 불법 파업 상황이 발생하면 정부가 신속하게 개입하여 막아주죠. 또한 아무리 인프라를 지어줘도 고마워하는 기색도 없이 늘 추가적인 인프라까지 요구하는 아나무인의 인도와는 달리 다른 국가들은 인프라 개발 보조금까지 지급하며 고마움을 표시합니다. 그런데 삼성이 인도에 남을 이유가 대체 어디에 있단 말인가요? 결정적으로 이제는 인도의 노동력도 저렴하지 않습니다. 인도 근로자들은 업계 표준을 훨씬 초과하는 상당한 임금 인상을 요구해왔거든요.
이미 베트남과 같은 저임금 국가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삼성은 인도의 인건비 상승이 운영의 비용 효율성을 약화시킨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되었고, 노동력이 더 저렴하고 근로자의 생산성이 높은 동남아 국가를 고려한다면 인도는 전혀 경쟁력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와 같은 국가에서는 노동력이 여전히 비용 효율적이며 정부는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터무니없는 임금 인상과 파업을 억제하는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거든요. 즉, 삼성은 인도에서 철수하는 것이 더욱 이익이라는 결론을 도출해냈고, 삼성은 이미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시장으로 공급망을 다각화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노동 파업과 경제 불안이 계속 위험을 초래하는 인도로 돌아가는 것은 전혀 전략적인 선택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 관계자의 주장에 저는 힘이 빠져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인도는 시한부 선고가 내려진 것과 다름없었고, 저희는 욕심을 부리다가 완전히 멸망의 기로에 놓인 셈이 되었거든요. 도대체 인도가 무슨 자신감으로 삼성을 상대로 배짱을 부렸던 건지 저는 엄청난 후회와 좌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물은 이미 엎질러진 후였죠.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